여자 연기자로서 나이가 이제 들어가면서 물론 이제 독특한 역할을 많이 했기 때문에 나이에 대한 두려움은 그렇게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도 모르는 우울증이 조금씩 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.
음, 음.
우울해지고 왠지 좀 불안함? 이제 그런 것도 의욕이 조금 감퇴된다든지.
네, 네. 음.
그러다가 우연한 기회에 엄지원 씨를 따라서 공연을 구경을 갔어요. 갔는데 아는 분이 많더라고요. 연예인분들, 뮤지컬 배우분들 이렇게 구경을 하다가 한두 번 참여를 하게 됐어요. 되게 되게 재밌었어요.
음.
그래서 참여를 하게 됐고, 그리고 그 외국의 어려운 현지도 가보게 되고요. 정말 많이 누리고 있구나.
음.
음.
정말 가진 게 많구나. 너무나 많은 생각들이 나고 반성을 하게 되는데, 제가 현지에 가면 아이들, 거기 사는 분들이 막 울고 막 매달리고 그럴 줄 알았어요.
음, 음.
근데 놀라운 점은 되게 밝다는 거예요.
음.
너무나 해맑고 오히려 저희를 위로해주는 듯한 기분이었어요.
네.
욕심이 없는 거죠.
네.
오히려 제가 더 욕심이 많은 거고요. 많이 반성했고요. 처음에는 도움이 되려고 갔어요. 가진 재능을 나누고 도움이 되고자 갔는데 어, 오히려 제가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.
음.
<laughs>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
음. 네.
네.
그리고 용기가 생겼어요. 용기도 생기고 자신감도 생기고, 사실 그 일을 하면서 크리스천입니다라고 이제 막 얘기를 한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. 조금 더 용기를 내보자. 그래서 연극할 때 아니면 방송국에서 화장대 앞에 성경책 제가 좋아하는 부분 아니면 그 외우라고 한 부분을 크게 복사해서 그냥 이렇게 붙여놨어요.
음. 네, 네.
음.
근데 물론 그렇게 되면 저에 대한 책임감이 더 커지죠. 예, 무거워지는 건 사실이에요. 근데 용기를 조금 내봤어요. 조금 더 현명해졌으면 좋겠어요.
음, 네네.
주변을 돌아보고 조금 더 이제 도움이 되는 그런 연기자가 돼야 되지 않을까.
음. 음. 아.
내 것만 챙기지 말고 이제 <laughs> 하나님의 영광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음.